하루에 하나씩 큐티 성경 퀴즈 사도행전. 사도행전 십팔 장에서 고린도에서 바울은 생업이었던 텐트 만드는 일을 하며 머물게 됩니다. 이때 만난 부부가 있는데요. 누구일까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벨릭스 드루실라 부부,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 사가랴 엘리사벳 부부. 정답은 삼 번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죠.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